전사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니까 지금. 전사보다 법사가 지금 더 구림. 전사의 문제점, 상대의 템포를 따라갈 수 없다. 법사의 문제점, 템포를 따라도 못 가는데 승리 플랜도 명확하지 않아. 합성은 저는 합성이 좋은 카드라 생각하기 때문에 합성을 이용한 덱을 한번 많이 만들어 봐야겠어요.
상대는 오메.
오맨
흠이 있는 모든 것은 쓸어버리겠다.
때려버리겠다. 빙하의 정유 심해 융합식 잼목을, 우와, 이건 정말 좋은 카드만 나왔는데? 아니 합성은 난 좋은 것 같아. 합성은 MG하다. 합성 인정할게요, 이 카드는.
오른쪽 세 번 왼쪽이면
아, 저 또 나왔어. 저 개같은 카드.
엄청난 발견이에요.
동전을 썼으니까 마차를 쓰면은 한번 막을 수 있는데, 마차로 한번, 그 다음에 박학다식에서 비밀 발견해서 한번 쓰고, 그 다음 계약 창조자 내고. 교환 하나? 안 하죠? 어, 하네, 이거를 교환을. 마차가 지금은 꽤 도움돼요. 나의 목표는 다음 턴에 비밀을 발견해가지고. 왜? 유물금고. 아, 무법의 현자랑 경호팀이 둘 다 1, 2대 탐구에서 나온 거였구나. 깜짝 놀랐네. 뭐냐? 여기서 이제 비밀을 발견을 해. 빗줄기는 못 참겠는데요? 비밀 발견해야 창조술사 내는데, 잠깐만. 아, 이건 안 되는데? 이건 못 참겠네? 아, 차라리 둘 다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네. 다음 턴에 내고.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뭐야? 야징? 야징? 야징 나쁘진 않을 수도 있어. 물에도 좋긴 한데 지금 물에 너무 느려가지고.
안돼 안돼. 미래란 없어.
친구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안돼. 비밀을 상대가 안 빼주면은 창조술사 못 낼 수도 있겠네 지금. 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지속으로 줄어드는 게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고개 돌리지 마라.
지금부터 그럼 스택을 차라리 쌓아야겠네. 쌓아야겠네. 하고 가자. 근데 안 빼줄 수도 있는 거니까. 11 2개. 오케이, 맞았다. 여기서 상대가 못 쓰지 않을까요? 비밀 걸면? 마차 안 걸어도 못 쓸 수도 있잖아. 아! 다 있네. 아니, 영코스트 주문이 두 번이나 있었어. 잠깐만, 이러면은 어!
여기에 서명하세요.
창조술사 오리온. 어? 잠깐만.
어떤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이러면 하수인을 내도, 그리고 마법을 써도 주문을 써도 이거는 다 되는데? 어쩔 거죠? 퍼미션 법사. 얼보 아니었죠? 얼보도 걸릴 수 있지. 지금 비밀이 몇 개 없어요 지금 게임에. 띵! 뭐야? 이유 있음! <laughs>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아! 띵! 마법 차단! 어? 앙심 나왔네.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아! 띵! 폭발이론. 아니, 오리온은 괜찮은데? 오리온 역시 MZ하다 좀. 오리온은 포텐셜 있지. 물론 지금 비밀 풀이 별로 안 좋지만. 어? 마차 아니었어 또. <laughs> 하수인 되게 있잖아. 야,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까지? 하하하하. 아니, 이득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지옥불은 까지지 않는다.
아, 이 정도 이득 많이 봤어, 그지? 앙심 이유 있음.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빵!
정선이여 정선해.
얼보 앙심 있음. 오리온이 캐리했다. 근데 오리온이 좋아. 상대가 필드가 없으면. 필드가 없는 상대는 오리온 잡으려면 무조건 하수인을 내거나 아니면 뭐 주문을 써야 되니까.
더 이상
야, 근데 이거는 나름 의미가 있는데요? 왜냐면 그 유물 악사는 많이 나오는 직업인데 확실히 비밀 세트가 그래도 제일 MZ하네요. 그죠? 그나마 제일 따라갈 수 있네. 비밀 세트가 그나마 제일 이 직업에서 뭔가 건덕지가 있는 것 같아.
여왕
합성에서 근데 좋은 카드는 많이 나오긴 했어 분명히. 근데 내 턴이 없었어.
리치왕!
그러니까 분명 좋은 카드가 많이 나온 건 맞아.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흠이 있는 모든 것은 쓸어버리겠다.
저런 카드들 안 좋다고요? 근데 여러분 그걸 또 아셔야 돼요. 덱에 넣었을 때랑 또 그 생성됐을 때 최저 등급이 또 달라. 카드들이 덱에 넣을 때 최저 등급이랑 생성됐을 때 최저 등급을 또 다르게 봐야 돼. 놀랍게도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폭론에 아, 1코가 안 나오냐 이게. 큰일 났는데 이러면?
시간이 촉박하다.
코스트 줄여놔야 되는데 나. 아, 못하겠는데 이거? 1코스트가 나왔어야 되는데 방금. 그래야지 나 사기칠 수 있는데. 비밀풀이 좋은 게 나쁜 경우도 있고 좋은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홀리 쉣. 안광이 그래도 낫겠지? 정리라도 해야 되니까. 순치보다 안광이 그래도 상대 거 정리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 있겠죠 아마도.
성체는 건재하다.
상대도 느리다 약간. 쟤도 느리네 좀. 때려? 오. 쫙.
고개 돌리지 마라.
아니 씨.
고개 돌리지 마라.
적당히 하세요 진짜로. 이딴 카드를 3마나에 아무것도 안 합니다 카드를 쓰면은 나중에 좋다고 하는 거는 너무 말이 안 돼. 왜 이렇게 느려 쟤는?
우리는 안작을 못하는 걸 알 수
안 느리네. 미안합니다. 안 느렸네요. 죄송합니다.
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빙덧이 의미가 있을까 과연? 버텨. 준내게 버텨.
역병 멧돼지는 죽여주고!
안돼. 이건 좀 에반데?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를.
여기에 서명하세요.
폭론할 거 그랬네. 근데 이거는 초반에 좀 안 풀린 것도 있긴 해요. 정보통이나 이런 게 좀 안 나온 거 있어가지고 박학다식도 너무 망했어 처음에. 비밀도적은 괜찮을 수 있죠. 아, 대가리 아프다 진짜.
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좋지.
근데 도적은 솔직히 최상위권에서 지금 나오는 도적은 제 생각에는 좀 애매해요. 걔네는 나쁜 건 아닌데, 근데
예, 시작한다.
좋아서 쓰는 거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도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사실 쓰는 거지, 막 그거 자체가 엄청 좋은가 하면은 그거는 모르겠어요.
다음번엔 다를 것이다.
상위권에서 나오는 도적은 약간 실험적인 것 같아 아직까지. 아, 냉죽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여왕 아즈샤라!
너 냉죽이니? 등수가 낮은 거 보니까 혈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상대는 리치왕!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흠이 있는 모든 것은 쓸어버리겠다.
컨덱 상대로 괜찮다고 말을 하는데 컨덱이 없지 지금 메타에. 컨덱 없잖아요 사실상 혈죽 빼고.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어 뭐야, 패 잘 모였네?
이건 네 가방.
바텐더. 되감기 잠깐만. 어어? 어어? 일단 빛줄기. 근데 이게 2뎀 두 번 뿌리는 게 1, 3짜리 하나만 있어도 되게 슬픈 스탯이, 슬픈 스펙이 된다는 거야. 왜냐면 얘가 두 대를 맞아주잖아. 그러니까 2뎀을 상대한테 몇 번 주든 간에 얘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미 엄청 안 좋죠. 여기서 그냥 폭룬을 걸어버리고, 왜냐면 동전 난 밴시가 너무 싫어. 밴시만 처리할 수 있다면은 이 덱은 할만한데.
관광하러 오셨어?
아!
이건 네 가방.
사르콘이 또 있네. 아니 봐봐 님들아, 이러면은 벌써 빛줄기 보면은 맞아줄 애가 몇 명이야.
밴클리프스타워 루나로 오른쪽 사이클 돌리려니까 법사는 진짜 답없다해요.
맞습니다. 빵빵빵. 아니 그러니까 1, 3짜리 두 개만 내도 이미 이 빗줄기라는 카드의 이 효율이 전혀 안 나오는 이 현실에 대해서 말이 안 되죠, 솔직히.
중에 최고로 잘 쓰였어.
주공을 또 쓰라고? 아 진짜 어지럽다. 어? 정보통 좋아. 근데 애초에 여기 있는 것만으로 잡을 수 있잖아, 오리온을. 이럴 때 좀 슬퍼, 살짝.
난제인가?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
상대가 아니라기를 기도합시다. 이거는 우리
우주는 어떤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섀도우복싱 해라. 이거 상대가 바보같이 플레이해줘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거를 지금 필요로 하는 덱이에요. 아, 그리고 성기사 비밀 사라진 것도 너무 뼈아프다. 그치? 성기사 비밀 1코로 섞어서 쓰는 게 너무... 봐봐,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어? 상대가 바보짓을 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약간 섀도우 복싱 해가지고. 왜냐면은 상대가 느끼기에는 어? 뭔가 오리온 당당하게 되네? 오리온으로 시너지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상대 방심했죠. 이러면은 이제 오리온이 한 번 더 캐리할 수 있죠, 지금 필드에서. 대마보.
상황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나아, 상황이. 아, 이 정도면 아까보다 훨씬 나아. 그래도 필드를 정리를 한 거지, 오리온으로.
망자가
감지덕지하지, 솔직히 이 정도면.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황.
그래서 고민이 뭐야?
좋아, 좋아. 근데 패가 좋지 않아. 그래서 나 이제 모르겠어. 그렇지! 이 아니란 자식아! 와! 아니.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실제가 형성된다.
들을 만큼 들었어.
아, 근데 이거 정령을 아끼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 어쩌면. 정령 아끼고 영능 쓰고 그 다음에 그치.
너의 영혼은 리치왕의 것이다. 어디 태워볼 테면 태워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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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로로로로로 드로우! 아, 드로우 해버리면 이 데미지 받아버렸. 오케이. 2승 1패? 아까 그 구데기 덱보다 훨씬 할만해. 빛줄기 때문에 이긴 걸까 이게? 과연? <laughs> 빛줄기 때문에 이겼는지는 모르겠고, 혈죽 상대로조차도 롬매스를 내는 게 쉽지 않아. 솔직히 말하면 혈죽한테도 롬매스 내기가 힘들어. 그러게 오리온이 중간에 필드 정리해준 게 좀 컸네. 오리온이 중간에 상대를 헷갈리게 승리진 해가지고 한번 필드 정리해줬네.